창틈으로 스며드는 바람이 제법 차가운 겨울밤입니다. 오늘 하루 몸도 마음도 춥지는 않으셨는지요? 바깥 세상이 차가울수록 내 마음의 온도는 잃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삶의 핵심을 읽어드리는 포인트 페이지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살면서 참 많은 말을 하며 살아갑니다. 젊은 날에는 내 존재를 알리기 위해 소리쳐야 했고, 가족을 건사하기 위해 내 의견을 관철시키기 위해 쉼없이 말을 쏟아내야 했죠. 그런데 이상하게도 나이가 들어갈수록 말을 많이 할수록 마음이 공허해지는 경험 해보신 적 없으신가요? 열심히 조언해줬는데 상대방의 표정이 어두워지거나 즐겁게 이야기하고 돌아왔는데 집에 오니 왠지 모를 씁쓸함이 밀려오는 그런 밤 말입니다. 탈무드에는 이런 말이 있습니다. 인간에게 입이 하나, 귀가 두 개 있는 이유는 말하는 것보다 두 배 더 들으라는 뜻이다. 어쩌면 우리가 겪는 관계의 외로움은 우리가 닫아야 할 입을 열고 열어야 할 귀를 닫았기 때문에 생기는 것인지도 모릅니다. 오늘은 오십 대 이후 나의 품격을 위해 그리고 소중한 사람들을 곁에 두기 위해 절대 하지 말아야 할 세 가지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따뜻한 차 한잔 하면서 편안하게 들어주세요. 첫 번째, 내가 왕년에는 말이야, 과거에 갇힌 자랑입니다. 우리는 누구나 찬란했던 시절을 가지고 있습니다. 가장 뜨겁게 일했고 가장 아름다웠고 또 누구보다 잘 나갔던 시절들이 있죠. 하지만 나이가 들고 거울 속의 내가 조금 초라해 보일 때 우리는 본능적으로 그 화려했던 왕년의 갑옷을 꺼내 입고 싶어집니다. 오랜만에 나간 동창회에서 혹은 자녀들과의 식사 자리에서 야, 나 때는 이거보다 더 힘들었어. 내가 젊었을 땐 말이야, 상사한테 말대꾸는 상상도 못했어. 혹시 이런 말로 대화의 주인공이 되려 하진 않으셨나요?
심리학에서는 이런 심리를 인정욕구의 결핍이라고 합니다. 현재의 내 모습으로 존중받을 자신이 없을 때 과거의 영광을 가져와서라도 확인받고 싶은 것이죠. 하지만 냉정하게 말해 듣는 사람에게 왕년의 이야기는 이미 유효기간이 지난 영수증과 같습니다. 아무리 큰 액수가 적혀 있어도 지금 당장 쓸 수는 없는 종이 조각일 뿐이죠. 과거를 자랑할수록 우리는 현재와 멀어집니다. 그리고 과거 이야기만 반복하는 사람 곁에는 미래를 꿈꾸는 젊은 사람들이 머물지 않습니다. 그들에게 우리는 그저 말이 안 통하는 사람, 흔히 말하는 꼰대가 되어버리고 맙니다. 진짜 어른은 과거를 자랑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과거를 통해 배운 지혜를 현재의 언어로 이야기하는 사람입니다. 나 때는 그랬어 라는 말 대신 자네가 지금 겪는 그 고민 참 쉽지 않겠어 라고 공감해주는 것. 자랑하고 싶은 입을 꾹 다물고 고개를 끄덕여주는 그 여유. 그것이 왕년의 영광보다 더 빛나는 당신의 현재를 만들어줄 것입니다. 두 번째로 멈춰야 할 말은 아이고 삭신이야, 다 부질없다. 습관적인 한탄입니다. 나이가 들면 몸 여기저기가 고장나는 건 당연한 이치입니다. 친구들이 떠나고 자식들이 품을 떠나면서 느끼는 고독감도 깊어지죠. 그래서 무의식 중에 아이고 죽겠다, 사는 게 재미가 없다, 늙으면 죽어야지 같은 말을 입버릇처럼 하게 됩니다. 물론 아프고 외롭다는 걸 누군가는 알아줬으면 하는 마음 너무나 잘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말에는 강력한 주술과도 같은 힘이 있습니다. 내가 내뱉은 부정적인 말은 공기 중에 흩어지는 게 아니라 가장 먼저 내 귀로 다시 들어와 내 뇌에 박힙니다. 힘들다, 아프다를 반복하면 우리 몸과 마음은 정말로 더 깊은 수렁으로 빠져듭니다. 주변 사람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만날 때마다 아픈 이야기, 우울한 이야기, 남 흉보는 이야기만 하는 사람을 만나면 어떤가요? 처음엔 위로해주다가도 나중에 만나고 나면 기가 빨려서 피하게 됩니다. 자식들이 부모님의 전화를 피하게 되는 가장 큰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전화기 너머로 들려오는 한숨 소리가 그들에게는 무거운 짐처럼 느껴지기 때문입니다.
이제 아픔을 말하는 대신 작은 기쁨을 찾아 말하는 연습을 해보셨으면 합니다. 무릎이 좀 쑤시지만 그래도 오늘 햇살이 참 좋네. 혼자 밥 먹었으니 적적하지만 그래도 내가 좋아하는 반찬을 맘껏 먹으니 좋구만. 부정의 말을 긍정의 언어로 바꾸는 순간 당신의 표정이 바뀌고 당신 곁에 머무는 사람들의 공기가 바뀝니다. 밝은 기운을 가진 사람 곁에는 오라고 하지 않아도 사람이 모이게 되어 있습니다. 그것이 돈 한 푼 들지 않는 최고의 노후 대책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너 그러다 큰일 난다. 내 말 들어라. 걱정을 빙자한 통제입니다. 사랑하는 자식, 아끼는 후배가 시행착오를 겪는 걸 보는 건 참 힘든 일입니다. 내가 살아보니 저 길은 낭떠러지인 게 뻔히 보이는데 어떻게 가만히 있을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기어코 한마디를 던집니다. 그거 하지 마라. 투자는 그렇게 하는 게 아니다. 애교육은 이렇게 시켜라. 우리는 그것을 사랑이자 조언이라고 부르지만 받아들이는 입장에서는 나를 믿지 못하는 간섭이자 통제로 느껴질 뿐입니다. 오십 대가 넘어서 우리가 인정해야 할 가장 아픈 진실은 타인의 삶은 내가 대신 살아줄 수 없다는 것입니다. 설령 그게 내 배 아파 낳은 자식이라 할지라도 말입니다. 그들이 실패할까봐, 상처 입을까봐 미리 정답을 알려주려 하지 마십시오. 그들은 그들의 실패를 통해 배우고 성장할 권리가 있습니다. 우리가 젊은 날 수없이 넘어지며 단단해졌던 것처럼 말입니다. 진짜 어른의 걱정은 침묵으로 완성됩니다. 불안한 마음을 혀끝으로 내뱉는 대신 꿀꺽 삼키십시오. 그리고 그저 묵묵히 지켜봐주는 눈빛. 내가 어떤 선택을 하든 나는 너를 응원한다는 믿음. 그 침묵의 지지가 백마디 잔소리보다 더 큰 울림이 되어 그들을 일으켜 세울 것입니다. 입은 닫고 지갑은 열고 마음은 더 활짝 여는 것. 그것이 우리가 지향해야 할 진짜 어른의 모습 아닐까요? 오늘 우리는 오십 대 이후 품격 있는 삶을 위해 줄여야 할 세 가지 말에 대해 이야기 나눴습니다.
과거의 자랑, 습관적인 한탄, 그리고 섣부른 충고. 이 세 가지만 내 삶에서 덜어내도 그 빈자리에 훨씬 더 깊은 평화와 더 따뜻한 관계가 채워질 것입니다. 지금 창밖에 차가운 바람이 지나가면 따스한 봄이 오듯 우리의 언어가 정제될 때 우리의 노년은 더 맑고 투명해질 것입니다. 오늘 밤은 누군가에게 말을 건네기보다 내 마음의 소리를 가만히 들어주는 시간을 가져보시면 어떨까요? 여러분의 고요한 침묵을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삶의 핵심을 읽어드리는 포인트 페이지였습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의 쉼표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머물러 주세요. 평안 한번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